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출근 jerry mentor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면접에 있어 말재주와 경험 중 무엇이 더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결론은 경험이죠. 제 관점에서는 말재주와 경험을 왜 비교하는지조차 이해가 되지 않아요. 본격적인 이야기 하기 앞서 말재주에 대한 정의를 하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말재주는 말을 잘하는 능력입니다. 면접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경험입니다. 즉 경험이 깡패죠.
취업에 있어서 경험은 깡패입니다.
경험은 깡패! 경력 면접은 지원자의 경력, 즉 경험을 통해 채용하고자 하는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지를 판단을 합니다. 신입 채용 면접은 지원자의 경험을 통해 채용하고자 하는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가능성을 판단을 하는 거죠. 경력 채용이든 신입 채용이든 중요한 것은 결국 무엇을 경험을 했고 그 경험을 통해서 회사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가 핵심인 것이죠. 제출하는 이력서를 한번 볼까요? 이력서는 지나간 것을 기재하는 글이란 뜻인데요. 학력, 무엇을 공부하였는지, 경력, 어떤 일을 하였는지, 자격, 준비한 기술은 무엇인지, 이게 모든 기본 항목이자 모두 다예요. 자기소개 항목 역시 직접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지만 모두가 경험을 통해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생각, 태도를 물어보는 거예요. 이처럼 채용의 시작, 과정, 그리고 끝까지 모두 지원자에 대한 경험으로 가득합니다. 왜일까요? 말로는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으니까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입사하신다면 일을 잘할 수 있을까요? 지원자께서는 성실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지원자 모두가 일을 잘할 수 있고 성실하다고 답합니다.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어요. 말로는 누구든지 다 잘할 수 있고 성실합니다. 그래서 좀 물어보죠. 왜 일을 잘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나요? 왜 성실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말이 아닌 행동, 즉 경험으로 증명을 해야만 하죠. 진심, 진정성은 상대방의 말이 아닌 바로 행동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면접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면접위원으로 참여하면서 제가 채용의 결과물인 평가표를 수없이 확인하고 작성하였습니다. 그 많은 면접 평가 항목 중에 말재주는 없었어요. 하지만 말재주를 단순히 말 잘하는 능력으로 정의하지 말고 논리적으로 말하기로 정의를 하면 경험만큼은 아니지만 중요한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경험이라도 논리적으로 말하지 못하면 전달하기 쉽지 않겠죠. 이럴 경우 면접위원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뭔가 있는데 이해가 잘 안 가네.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경력이 훌륭하면, 경험이 훌륭하면 면접위원이 그 보석을 찾아 논리성이 부족해도 채용을 합니다. 개발자가, 디자이너가, 마케터가, 재무 담당자가 대부분 직업에 있어 말재주는 중요하지 않아요. 만약 말재주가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이십 년 넘게 사용한 말투를 비롯한 모든 것을 바꾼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논리적인 말하기에는 딱 세 가지만 생각하세요. I think, because, for example. 내 생각, 그리고 이에 대한 근거, 그리고 예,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논리적인 말하기에는 충분합니다. 여기 한 가지를 더 추가하자면 소통하는 능력인데요. 끝까지 귀 기울여 잘 듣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닌 지금 상대와 이야기하는 주제에 대해서 답하기. 말은 잘 못하지만 경력이 훌륭해서 채용한 적은 있습니다. 그러나 내용 없이 말만 잘한 사람을 채용한 적은 없어요. 말은 참 잘하는데 일은 영 이러면서 상당히 낮은 평가를 하죠. 눈에 보이는 잘 인식할 수 있는 화술에 집중하지 말고 어렵더라도 경험에 집중하세요. 그러면 백 퍼센트 합격합니다. 경험은 깡패!